안녕하세요, 영화 한입입니다. 이두 장면 실제 영어로는 어떻게 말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에리, 우리 나가서 나쁜 놈들 잡아먹자. 정말 이렇게 말했을까요? Eddie, s n a c k i n g n a d guys Eddie s n a c k on 스낵언 스낵의 Snack 뜻은 과자이지요 스낵언의 뜻은 가벼운 식사를 하다 간식으로 먹다 입니다 베놈의 말을 해석해보면 에디 우리 나가서 나쁜 놈들을 간식으로 먹자 사람을 가볍게 간식으로 먹고 싶어하는 베놈의 심정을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두 번째 장면 갑니다. Eddie, feel 에디, like like 너와 있으면 집에 온 기분이야. 마치 가족처럼, 가족처럼 집에 온 기분이야. 무슨 말인가요? 먼저 영어로 이 의미를 같이 느껴보시죠. 집중해서 들으세요. 에디, feel like home to me like family. 에디, feel like home to me like family. Feel like home, 집처럼 느끼다, 편안하게 느껴지다, 가 뜻입니다. 에디, 너와는 편안하게 느껴져 마치 가족처럼 오늘은 두 가지 표현을 배웠습니다. Snack on 간식으로 먹다, 가벼운 식사를 하다. Feel like home 편안하게 느끼다. 영화 배놈을 이해하는데 좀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퀴즈가 있습니다. 중에서 들으시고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